나는 어제보다 성장하고 있는가? 단 일 밀리미터라도. 미라클 스토리와 함께하는 하루 일 밀리미터 성장 프로젝트. 오늘의 주제는 완벽의 욕심입니다. 존경받는 사람이라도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에게 완벽이라는 단어는 존재하기 어렵습니다. 완벽한 사람을 존경하고 싶다는 것은 아무도 존경하고 싶지 않다는 뜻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존중과 존경은 의미가 다릅니다. 존중의 대상은 무수히 많습니다. 아마도 세상의 거의 모든 사람이 포함될 것입니다. 하지만 존경의 대상은 극히 적습니다. 존경의 대상은 높이 받들고 싶다는 마음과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우러나는 특별한 사람으로 한정됩니다. 그런 이유들 때문에 존경의 대상에 대한 기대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결점과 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을 찾기보다 존경할 대상에게서 존경할 만한 매력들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완벽의 기대를 내려놓고 존경할 만한 가치를 그에게서 찾아내는 것이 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